퇴행성 관절염을 위해서 도대체 뭘 어떻게 먹어야 할지 음. 요거 아마 많은 분들 기대하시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렇죠. 요걸 위해서 저희 또 몸소리에서 특별하게 모신 분이 또 계십니다. 이승희 약사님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너의 몸소리가 들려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조력자가 되기 위해서 찾아온 이십사 년 차 약사 이승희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노인약료 전문가 과정 수료를 마쳤습니다.
우와.
근데 제가 이제 노인약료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약국에 있다 보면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단 한 가지 약을 정말 장기간, 오랜 기간 동안 복용하신 경우가 많아요.
음.
약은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 똑같은 알약을 하나 먹으면 내 몸에서 그냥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매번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 몸이 변하기 때문에 같은 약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약의 성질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음.
또 하나, 또 어르신들은 많은 약들을 한꺼번에 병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그러다 보면 서로 충돌하고 또 예기치 못한 부작용들이 잘 생기고요. 새로운 질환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생기죠.
음.
그래서 약이 약을 부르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런데 정작 많은 분들이 드시는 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들이 많고요. 또 근본적인 치료 방법을 잘 몰라서 오랜 시간 질환으로 고생하시기도 하거든요.
음.
특히 이제 일상생활에서 정말 가장 큰 불편을 느끼고 또 심한 통증으로 고생하는 질환이 관절염이에요.
아.
이게 환자가 느끼는 주관적인 통증의 강도를 평가하는 방법에 브이에이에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은 통증이 아예 없는 상태고요. 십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극한의 고통을 말을 합니다.
네.
그랬을 때 제가 약국에 진통제 하나 주세요 해서 어디가 아프세요? 이가 아파요 하면 제일 센 걸 꺼내거든요.
네.
이 치통의 점수가 사 점 오 점이에요.
아이고.
그리고 출산의 통증은 그것보다 한참 높겠죠? 팔 점 오삼 점입니다.
십이 아니라는 게 놀라울 따름이네요.
얼마나.
더 아픈 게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말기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은요, 구 점 일로 매겨졌습니다.
애 낳는 거보다 아파, 관절염이.
그 정도, 그거보다 더 아프다고요?
정말 상상할 수 있는 최대한의 통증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최근에도 이제 약국에 한 어르신이 방문을 하셨어요. 근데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잘 걷지를 못하셔서 사실은 걸어서 오 분도 채 안 되는 거리를 택시를 타고 오셨어요.
아유.
네. 근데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요즘에 아파서 잠도 잘 못 주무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관절염이요, 시간이 지난다고 자연히 나아진다거나 또는 완치가 된다거나 쉬운 질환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운동하셔야 되고요. 먹는 것도 좀 바꾸셔야 되고요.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연골의 세포와 그 기질을 살려서 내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을 좀 키우셔야 합니다. 연골은요, 혈액 대신에 활액을 통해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게 됩니다. 이때 활액의 기능을 도와주면서 내 연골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 성분들을 흡수시켜주고 또 이게 구조적으로 쫀쫀하게 잘 붙어있도록 점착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관절염을 극복하는 데 열쇠가 될 수 있는 콘드로이친입니다.
콘드로이친.
네, 따라서 콘드로이친이 그 기능을 회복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는 핵심 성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콘드로이친을 섭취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실 텐데.
음.
어우, 맞습니다.
약사님이 주시는 거. <laughs> 이승희 약사님께서 주시는 콘드로이친.
제가 영양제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어떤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원료예요.
음,
네, 콘드로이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음. 원료가 사람과 구조적으로 유사할수록 우리 몸에 잘 흡수가 되고요.
음.
보다 잘 활용이 돼서 효과가 좋아져요.
맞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인체 연골과 구조적으로 유사한 동물의 연골에서 추출하는 게 좋겠죠.
음.
그러네.
특히 철갑상어와 소연골이 인체 연골과 구조적인 유사성이 높아서 아. 생체 이용률 역시 뛰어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철갑상어와 소, 요 둘 중에서 우리 몸과 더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콘드로이친 원료는 무엇일까요?
철갑상어는 어류인데.
그냥 딱 들었을 땐 육지동물인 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소가 같은 포유류니까.
포유류라서.
그쵸, 그쵸.
근데 우리 몸과 유사한 연골 구조는요, 소보다는 철갑상어를 더 우위로 꼽고 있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네.
신기하다.
왜냐, 건강한 사람의 연골 구성 성분이 철갑상어의 연골 성분과 가장 유사하다는 점 때문인데요. 콘드로이친은 우리 몸에 주로 씨에스, 콘드로이친 설페이트의 약자인데요. 즉 콘드로이친 황산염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이때 황이 몇 번 탄소에 결합했는지에 따라서 씨에스 뒤에 숫자가 붙어요. 우리 몸에는요, 씨에스 사형과 씨에스 육형이 대표적인 유형으로 존재를 합니다.
음. 약간 오메가쓰리랑 식스랑 비슷하네요.
어, 맞습니다.
어.
네.
음, 아, 역시.
<laughs> 그 중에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은요, 콘드로이친 육형입니다.
음.
여러 동물의 연골 속에 있는 사형, 육형 콘드로이친의 비율을 보더라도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의 비율이 월등하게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씨에스 육형은요, 연골에서 수분을 유지해주고 탄력성과 유연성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이게 연골 표면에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으면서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 연골 세포의 증식과 연골의 재생, 또 탄력을 유지하는 역할도 하죠.
음.
실제로 건강한 성인의 연골 중에 약 구십 퍼센트가 콘드로이친 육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콘드로이친의 기능 대부분이 이 육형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연골이 점점 마모되면서 콘드로이친 육형도 역시 점점 소실되는데, 한 연구에 따르면요, 그 칠십 대의 콘드로이친 육형의 함량은 이십 대 때 함량과 비교해 봤을 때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요. 사십팔 점 사일 퍼센트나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콘드로이친이 부족해진다라는 말은 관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콘드로이친 육형이 급격히 줄어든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형의 비율이 높은 콘드로이친으로는 철갑상어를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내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고 지금 내 상태의 이 무릎을 지켜내길 원한다면 철갑상어 원료의 콘드로이친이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원료를 구조적으로 따져봤는데요. 분자 크기를 따져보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콘드로이친의 경우 분자량이 작을수록 흡수가 더 잘 되고요.
음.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 또한 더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
네, 얼마 전 우리나라는 고령사회를 지나서 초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 평균 수명이 이렇게 늘어난 만큼 질병과 통증에서 벗어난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게 어쩌면 우리의 중요한 숙제가 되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혼자만의 힘으로는 내 몸의 상태를 정확하게 살피고 또 내 건강을 관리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들려드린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을 지키는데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이해 다음엔 암기죠. 오메가는 쓰리입니다.
네.
콘드로이친은 육형이죠.
육형이네요. 육형.
제가 가끔 너무 아프거나 과부하가 걸렸을 때 소염진통제를 먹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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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소염진통제를 그렇게 먹어주어도 괜찮은 건지.
네. 간헐적으로 이렇게 아플 때 드시는 거는 좋죠. 이 소염 진통제가 말 그대로 통증도 줄여주지만 소염, 그러니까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이 있으니까 뭐 관절염처럼 염증성 통증 질환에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고요.
네.
또 아플 때는 먹어야죠.
맞아요.
이, 삼 일 정도는 괜찮을까요?
아이, 그렇죠. 근데 이제 장기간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랬을 때는 우리가 딱 세 가지 이제 부작용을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가 위장이죠.
예, 위장 불편함, 위궤양, 위장 내 출혈 있을 수 있고요.
네.
두 번째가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세 번째는 이제 혈전의 위험성을 높여서 또 심혈관 질환에 무리가 갈 수 있죠. 그래서 이 소염 진통제를 의사의 처방 없이 임의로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는 한 열흘 이내로만 이제 자가 치료를 할 때
음.
열흘 이내로만.
예, 권고하고 있고요.
네네네네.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그 콘드로이친이 연골세포의 기능적인 회복을 돕는다라고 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이게 항염에도 효과가 있나요?
네, 맞아요. 저도 좀 찾아보니까 음. 객관적으로 항염증에 효과가 있다는 정보 논문이 존재합니다. 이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이 관절염으로 인한 이 염증성 물질 분비를 사십 퍼센트 감소시켰다고 하고요.
오.
또 염증성 분비 물질을 감소시켰으니 자연스럽게 연골세포의 사멸을 막을 수 있겠죠. 음. 연골세포의 생존력을 약 세 배가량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음.
자, 이제 독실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관절염 때문에 무릎이 이제 변형이 됐어. 다시 돌이킬 순 없는 거죠?
하, 모양이 이제 일단 변형이 됐을 때 다시 돌이키긴 좀 어렵습니다.
네.
음. 근데 사실 어르신들이 볼 때는 무릎 모양이 변형된 것보다 기능이 떨어진 게 더 불편한 거예요.
음.
무릎이 핵심은 그쵸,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기능이 중요하죠.
보행 속도가 줄어드는 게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음.
음.
천천히 가면 되잖아. 문제는 횡단보도.
아.
그렇죠. 시간 제한이 있는 곳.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진짜 횡단보도를 피해가고 막막해서 이렇게 한숨부터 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아유, 어째.
그래서 이런 분들께서 이제 콘드로이친 섭취하는 것이 분명히 도움이 된다. 실제 실험 결과를 보니까 육 개월 동안 관절염 환자 여든 명에게 콘드로이친을 섭취를 하게 한 후에 이십 미터 걸을 때 얼마나 걸리느냐 시간 측정을 해봤는데 대조군에 비해서 콘드로이친을 드신 분들 걷는 시간이 분명히 단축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아니 근데 생각해 보면 중년 남성보다 중년 여성들이 이렇게 무릎 관절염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왜 그런 걸까요?
네.
어, 실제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령별로 여성의 이제 무릎 관절염에 대한 비율을 좀 조사한 자료가 있습니다. 사십 대에서는 이 점 팔 퍼센트예요.
음.
근데 오십 대는 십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육십 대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나타났어요.
어.
특히 사십 대에 비해서 육십 대 수치를 비교하면 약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결국 노년으로 갈수록 여성의 퇴행성 관절염 비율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뭐 거의 폭증이라고 볼 수가
네.
맞아, 맞아.
있네요.
자, 이런
집안일을 또 유독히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런 것도 있지만, 네, 있지만 또 이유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여성에게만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 때문이에요.
아.
에이.
자, 여성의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 이제 감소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에스트로겐은 관절 연골의 항상성 유지에 굉장히 특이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호르몬이 감소하게 되기 시작하는 게 바로 갱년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근데 갱년기가 지나게 되면서 골관절염의 유병률 또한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여성일 정도로 갱년기 여성은 퇴행성 관절염에 아주 흔하게 노출이 되게 됩니다.
음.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서러워하거나 노여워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런 소중한 몸인 만큼 이런 콘드로이친 같은 거 꾸준히 잘 드시면서 무릎 건강도 챙기시고 음. 또 멜라토닌 드시면서 숙면 취하시고.
맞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또 득과 실을 독실님이 따져줘야죠. 음. 결국에 이 관절염 통증을 줄이는데 콘드로이친이 도움을 준다?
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인체 시험 적용 결과가 있습니다. 관절 통증이 있는 사십오 세 이상 환자 백이십칠 명을 대상으로 삼 개월 동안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했더니 사십이 일 만에 관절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삼 개월 이상 섭취를 했더니 관절 통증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이 관절염에 걸릴 경우에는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분비돼요. 그럼 이 염증 물질이 분비되면 결과적으로 그 근처에서 백혈구들이 몰려와서 막 공격을 해요.
네. 음.
그럼 연골이 닳아버리겠죠.
네.
아. 그게 결과적으로 굉장히 큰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철갑상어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연골 표면이 굉장히 매끄러워지고 결과적으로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 정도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감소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오. 근데 궁금한 것들이 참 많은데 이제 확실히 저분자가 유리한가요?
일단 우리가 먹는 약들이 전부 다 흡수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잘게 쪼개야 되는데 실제로 분자량이 큰 소연골에 비해서 철갑상어 콘드로이친 분자량이 좀 작기 때문에 섭취했을 때 흡수가 잘 되는 거는 다르게 말하자면 기능이 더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항산화력이 좀 뛰어나다는 지표가 있을 정도로 작은 크기로 저분자식인 콘드로이친이 인체 흡수율, 생체 적합성 전부 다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므로 기왕이면 같은 양을 먹었을 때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네.
맞아, 맞아.
거죠.
맞습니다. 그럼 요쯤에서 우리가 주의사항에 관한 거를 우리 이승희 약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걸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주의사항에 관한 거를 우리 이승희 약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그걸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현재 이제 관절염을 앓고 있다거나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와 꼭 상의를 하시면 좋겠고요.
음.
해산물 유래잖아요. 혹시 여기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먼저 체크를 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